이십구 절 보면 강포한 사람은 이웃을 꾀어, 하마스란 단어를 썼습니다. 강포하다, 이거는 아주 폭력적인 걸 말합니다. 아주 난폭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설득하는 것보다는 주먹이 앞서는 사람들입니다. 아주 폭력을 좋아하는 사람을 가리킬 때 이 단어를 씁니다. 강포하다. 그래서 아주 폭력을 좋아하는 사람을 가리키는데 이웃을 유혹해서 악한 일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강포한 사람이 오늘 이웃을 꾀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꿰는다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벌리다, 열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성경, 성경에서는 일반적으로 마음을 열다 또는 설복하다, 유혹하다 또는 속이다, 미혹하다라는 뜻으로 보통 사용이 됩니다. 여기서는 아주 강의 미완료 연구되어 있어서 아주 강력한 걸 얘기합니다. 아주 집요할 정도로 끈질기게 계속 유혹하는 걸 말합니다. 근데 꾀는데 보통 꾀는 게 아니라 받아들일 때까지 가서 그러는 겁니다. 받아들일 때까지. 그러니까 집요할 정도로 유혹하고 그 유혹의 대상은 어떤 사람이냐, 매우 친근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강포한 사람이 누구를 꾀입니까? 그 이웃을, 자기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을 꾀어서 좋지 아니한 길로 인도한다. 그래서 여기 이웃은 그의 뭐 주변 사람들을 말합니다. 뭐 동부, 이웃, 뭐 연인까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불선의 길로, 악한 길로 인도해냅니다. 인도한다는 이 말은 와우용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신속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강포한 자가 친근한 사람을 유혹해서 즉시 그로 하여금 선함이 전혀 없는 악한 길로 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에 비하면 선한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을 회개시켜서 즉시 선한 길로 달려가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 되게 빠릅니다. 죄를 짓게 하는데 신속하게 자기가 있는 이 강포함 속에 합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결코 좋지 않은 거죠. 그래서 강포한 사람은 이웃을 꾀어 좋지 않은 길로 인도한다고 했는데, 오늘 우리가 의로운 사람은 이웃을 인도해서 진짜 말 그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길을 열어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늘 가집니다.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강포한 사람도 자기의 그 난폭함으로 인해서 그 이웃을 어떻게 인도하잖아요. 요즘은 관계전도로 합니다. 관계전도. 예. 그래서 아마 그 사람도 이 그 이웃이라고 한 사람도 웬만하면 강포한 사람이 아니었겠나. 그래서 똑같이 그렇게 된 거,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이웃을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나. 오늘 삼십 절 보시면 눈짓을 하는 자는 패역한 일을 도모하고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보통 눈을 감는데 왜 감습니까? 눈을 감는 이유는 진실을 외면하는 겁니다. 악한 일을 계획하기 위해 눈을 감고 생각에 몰입할 때도 그렇고 마음속에 간직한 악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직시하지 못하고 눈길을 피할 때도 눈을 감는다고 합니다. 또 윙크를 하듯이 범죄를 저지르기 위한 약속된 행동으로 눈짓을 하는 것으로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눈을 감는 것 또는 입을 닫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을 말해야 될 때 말을 하지 않는 것, 또는 악한 일을 계획한 후에 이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서 결의에 찬, 결의에 찬 모습을 나타낼 때도 입술을 닫는 것으로, 또는 입술을 일그러뜨리고 심술궂게 웃는 모습을 나타낼 때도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여기 입술이라는 카라츠라는 이 단어는 함께 맞무는 걸 말합니다. 문자적으로. 그러니까 위에와 아래 입술이 맞물고 있다. 그러면 음험하고 사악한 제스처입니다. 네, 우리가 평상시에 입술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악인의 이 행동은 패역한 일을 도모하면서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이걸 통해서 어떻게 해요? 예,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다르죠. 이 눈을 감는 것, 입술을 닫는 것, 이런 말의 의미는 뭐 성경학자들마다 다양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글 번역본 성경들도 조금씩 다른 견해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양한 의견들 가운데 하나를 선택한다면 눈을 감는 것과 입을 닫는 것은 진실을 외면하고 말하지 아니하는 것, 또는 악을 보면서도 그것에 대해 방관적인 태도를 취하는 은유적인 표현으로 보는 견해로 대부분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뭐 딱 옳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 견해가 그래도 근사치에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음, 한 여인이 저 지하철을 타러 가다가 그만 에, 지하철역 한 이십 미터 앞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하면 퍽 하고 쓰러집니다. 그런데 그 쓰러진 이유가 뭐냐 하면 일명 그 퍽치기라고 하는 강도들에 의해서 에, 그 당한 겁니다. 그러니까 수십 명의 사람이 있었지만 도와달라는 그녀의 요구를 모두 묵살합니다. 모른 척합니다. 가방을 뺏겼고 피를 흘리고 쓰러져 있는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괜히 개입했다가 피해라도 입을까 봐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방식으로든 다른 사람의 일에 개입하면서 보복을 받는다든가 또는 목격자 진술을 위해서 검찰이나 경찰에 불려다니다가 증언을 위해서 법정에 불려다녀야 하는 식의 이런 피해를 입지 않으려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자기가 악을 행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은 그 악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연 그럴까? 세상 법적으로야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사정이 다릅니다. 이, 이 악을, 이 악을 방관하는 것도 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악을 방관하고 묵인하는 것 또한 그 스스로 악에 동조하고 동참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직접적으로 악을 행하지 않더라도 악에 대해서 방관적인 태도를 취하면서 그것을 악을 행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다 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도들은 절대 악을 묵인해서는 안 됩니다. 모른 척하면 안 된다 이거죠. 자신의 안위를 위해서 악을 보고도 방관해서는 안 됩니다. 음, 이제 친구, 한 친구가 지금 결혼해서 지금 뭐, 뭐 저하고 뭐 비슷하니까요. 근데 그 친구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예, 어, 무모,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는 그 이제 지금 한 대학 다닐 때인데 전혀 상관없는 여자가 조직폭력배 뭐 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좀 이렇게 납치 비슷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역전해서 그걸 보고서 싸웠어요, 혼자. 근데 그 여러 명하고 이제 싸운 모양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여자는 뭐 탤런트 정도 될 정도로 아주 미모라고 얘기를 들었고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는 못 봤는데 결국 그 집에 가가지고 뭐 예수를 안 믿는 친구예요. 그 장인어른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내 딸을 위해서 당신이 이렇게 해줬다 해가지고 사위로 삼아버렸습니다. 그 위기에서 잘못하면 어, 끌려갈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거기서 전혀 상관이 없던 한 사람이 그 문제를 가지고 그 사람을 도와준다고 싸웠던 거예요. 몇, 뭐 몇 대 일로 싸운 모양입니다. 하여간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결혼해서 이렇게 사는데 어, 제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이제 기억하는 거는 그 친구가 저하고 같은 성씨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송씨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늘 기억해. 학년을 따지면 제가 위고 그 밑입니다. 맨날 어른들 맨날 학년 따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야, 너 어떻게 그렇게, 그런 일을 다 했냐? 내가 이렇게 이제 만나면 이제 그러는데 막 뭐 결혼할 때나 누구 이럴 때나 어쩌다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친구는 그래서 늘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요. 아, 저놈은 어떻게 <laughs> 자기, 그러니까 생긴 거는 전혀 이상하게 생겼는데 자기 부인은 뭐 탤런트 뺨치는 그런 미모를 가진 아주 또 집안도 괜찮고 그런 집에 어떤 아주 아리따운 딸을 이렇게 맞이해서 결혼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야, 참 사람 팔자가. 근데 그 친구가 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랬냐면은 나는 진짜 이런 사람하고 결혼할 거다 늘 그랬거든요. 그런데 자기 말대로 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못 보고 지나, 못 본 채 하고 지나갔으면 그런 연도 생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불의한 걸 보면서 어, 못 참고 부닥친 거예요, 자기가. 예, 거기서 이제 싸웠고 아주 대판 싸운 모양입니다. 여러 사람하고 붙어가지고 뭐 그런데 그걸 이겨낼 정도니까 뭐 힘은 대단했겠죠, 뭐. 예, 그렇게 해가지고 결혼을 한 친구가 있습니다. 우리 성경 속에서는 우리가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떻게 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 보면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러니까 악을 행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묵인하거나 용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 개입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 절 보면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 꾸짖어 나머지 사람으로 두려워하게 하라. 잘못한 걸 어떻게 해요? 공식적으로 꾸짖습니다. 어, 갈라디아 교회에서도 그런 문제를 일으킵니다. 사도 바울 그 당시로 말하면은 베드로는 수석제자입니다. 그죠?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에 와가지고 이방인들처럼 어, 예루살렘에서 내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같이 밥 먹다 말고 이방인의 자리에서 손을 털고 나가버립니다. 근데 그걸 공개적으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해요? 사람들 앞에서 면책합니다. 거기 세워놓고 어, 당신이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인데 왜 예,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람들 때문에 당신이 그런 태도를 취하느냐. 그럼 당신 잘못했으니까 인정해라 해가지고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거든요. 근데 그걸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걸 실제로 그렇게 했고, 이거 뭐냐면은 범죄에 대해서 꾸짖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효과를 거둔 겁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시면 엘리 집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 집을 영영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이른 것은 그의 아는 죄악을 인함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금하지 않았다는 건 뭡니까? 내버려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말 그대로 어, 죄를 범할 때 어떻게 해요? 묵인하지 말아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죄를 짓는데 묵인하면 가만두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그 죄로 인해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인하지 않고 깨우치고, 그래서 그때그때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는요, 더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데 그래도 우리가 신앙의 문제만큼은 어떻게 해요? 바로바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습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습관이 운명을 가르는 겁니다. 이 좋은 습관이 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힘이 됩니다. 그런데 이 경건의 습관들, 이 습관들이 무너지면 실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해요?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예배와 기도, 그죠? 경건, 말씀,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의의 길을 선택하고 바른 선택을 하는 이것은 습관이 돼야 되는 겁니다. 습관이 되지 않으면 그릇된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또 삼십일 절 말씀해 보시면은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는다 그랬습니다. 이 백발이란 말은 나이 많은 장수, 보통 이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영화의 면류관이라는 것은 사람이 얻고자 하는 매우 좋은 것이라는 겁니다. 장수란 인간이란 누구나 누리기를 원하는 최고의 축복 중 하나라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솔로몬은 인간이 소원하는 큰 축복 중에 하나인 장수의 축복은 공의로운 길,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보상으로서 얻게 되는 것임을 분명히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의로운 길, 여기 공의로운 길을 얘기할 때 썼던 단어가 체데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는 뭐와 관계되냐면 하나님의 속성과 관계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에 부합하는 불의함이 없는 삶의 태도를 견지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쓴 겁니다. 하나님 속성은 뭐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나님 경외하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의를 행하며 살아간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걸 오늘 본문에서는 공의, 그래서 백발은 영화의 면류가 아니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이것이 그 살아갔다는 거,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면류관으로서 백발은 단지 오래 산 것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삶에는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다 맞이하게 된 노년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의롭고 경건하게 살다가 맞이하는 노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실하고 근실한 삶, 강건하고 풍성한 삶, 가치 있고 유익한 삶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지켜온 깊은 영적 성숙과 통찰력으로 인해서 영화롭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진정한 칭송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고 영적 성숙과 거룩을 추구하는 삶에는 수많은 역경과 고난이 있고 손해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의로운 길을 추구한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그것을 꿋꿋이 이겨내고 최후 승자로 설 수 있다는 겁니다. 도리어 고난이 경건의 열매로 맺어져 큰 영광의 노년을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죽음 이후 그에게 준비된 구원과 영생은 그로 하여금 한없는 기대와 소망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의로운 자는 땅에서도 잘 되고 장수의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영생의 복을 받는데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쓰이고 있는 영화라는 말, 티프아라라고 하는 이 말은 아름답게 하다, 영화롭게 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이 티프아라는 올바른 종류의 자랑이나 긍지를 말할 때도 쓰고 영화 기쁨을 의미하기도 하고 장식의 화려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말하면 영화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영광스러운 면류관, 자랑스러운 면류관, 화려한 면류관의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영광의 면류관, 우리가 영화의 면류관을 반드시 써야 됩니다. 이, 이 면류관은 뭐 성경 속에서 또 잠언 성경에서는 다양하게 쓰입니다. 뭐 흰 머리카락, 뭐 손자, 훌륭한 아내, 지혜 다 면류관으로 이렇게 간주하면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머리가 휘어진 노인의 외모를 마치 화려하게 장식한 면류관을 쓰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한 본절은 장수를 곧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해한 당시 히브리인들의 사고를 그대로 반영한 겁니다. 장수의 상징인 백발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것으로 자랑스럽고 영광스럽게 인식했던 겁니다. 근데 그냥 단순히 머리만 하얘진 것이 아니라 거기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의롭게 살아간 삶의 결과로 주어지는 노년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뭐 다른 부분은 뭐 좀 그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지만 특별히 삼십 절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공의로운 길에서 얻는다. 그래서 똑같은 하얀 색깔이라고 할지라도 살아가는 삶의 질이 다릅니다. 그래서 완전히 반대되는 삶을 살아갑니다. 오래 산다 해도 인생을 온통 탐욕과 거짓, 불법으로 살아왔던 사람은 노년의 시기를 맞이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영화의 면류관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것은 누가 씌워주는 겁니까? 사람도 인정하고 하나님도 인정하는 겁니다. 영화의 면류관. 그냥 표정만 봐도 벌써 다른 겁니다. 왜요? 사람이 오랜 세월을 그렇게 살다 보면 그 표정에 뭐가 묻어 있습니까? 그 사람의 하나님 주신 은혜가 그 속에 그대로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똑같은 백발이라 할지라도 평온함이 있을 것이고 기쁨이 있을 것이고 감사가 넘치는 겁니다. 왜요? 이 길을 걷게 하신 것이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걷는 걸음 속에 겸손함도 묻어 있고 그 속에 모든 것이 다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 오늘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돼야 되는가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겉으로만 하얀 색깔이 아니라 진짜 속으로도 어때요? 겸손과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채워져 있고 열매 맺은 안팎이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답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그리고 사람들 앞에 의를 행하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결과로서의 삶이 외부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공의로운 길에서 얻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늘 있고 충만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런 영화로운 면류관을 쓸 수 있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